네, 우리 옆에 계신 분하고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저도 한때는 어린이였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지금도 마음은 어, 어린이인데, 네. 지난 주일이 어린이 주일이었고 어, 오늘이 오월 오일 어린이날 당일입니다. 이미 어른이 되어버렸지만 우리도 어, 한때는 어린이였죠. 또 올해 백 세가 되신 할아버지도 또 구순이 되신 할머니도 다 어린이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허리와 무릎이 안 좋아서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겨우신 분들도 이 어릴 때는 하도 뛰어다녀가지고 좀 그만 뛰어다니라고 어른들께 꾸중 듣던 때가 있었죠. 또 지금은 또 뭐 임플란트나 틀니를 하셔서 딱딱한 음식이나 질긴 음식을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도 계신데, 그분들도 한때는 얼음을 이빨로 깨먹거나 또 질긴 고기가 부담스러운 게 아니라 없어서 못 먹었던 그런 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어린 아이들이나 중고등학생들을 또 한 번씩 보면서 어, 나도 참 저럴 때가 있었는데, 그런 생각은 누구나 다 한 번씩 하는 것 같습니다. 세월이 참 야속하게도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누군가 그 이 말을 했는데 제가 정확한 그 말을 몰라가 다 들으신, 들으신 말씀인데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갖고 제가 이게 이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시간은 늦게 가는데 하루는 빨리 가고 일 년은 더 빨리 가요. 제가 설교를 엄청 한 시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엄청 길 거 아닙니까? 근데 오늘 하루는 빨리 지나가요. 일 년은 또 더 빨리 지나가요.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이라는 게 안 믿겨요, 잘. 이 이천이십일이, 이천이십일에 적응할 만하면 이천이십이 년이 옵니다, 벌써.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참 이상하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열심히 살았는데 돌아보면 한 게 없는 것 같다고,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 걸 듣습니다. 그 순간순간 열심히 산 건 분명하거든요. 논 건 아니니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밤도 새고 막 열심히 막 했어요. 그런데 지나고 보면 뭐 보여줄 게 없어요. 뭘 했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진짜 아무것도 안 한 사람이 그런 말을 하면 모르겠는데, 우리가 볼 때 저 정도 하면은 좀 뭔가 이루어지, 이루어지지 않았나? 그런 분들도 그런 말을 자주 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 제가 아는 그 어떤 그 사업하시는 분이 계신데, 뭐 돈도 사업을 하시니까 돈도 조금 벌었고, 뭐 그 정도면 그래도 뭐 대기업을 일으키지 못했지만 어느 정도 성공했다고 하실 수 있는 분인데, 그런데도 정말 한 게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면서 한숨을 막 쉬는 것도 봤고요. 제가 고등학교 선배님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은 이제 공부를 잘해가지고 서울대 치대를 갔어요. 지금 개원을 해서 지금 치과 하고 계십니다. 근데 작년 연말인가 한번 가가지고 이, 이 하러 갈, 갈 일이 있어가지고 갔더니 다 끝나고 나서 잠깐 들어오라고 원장실에. 그러면서 야, 내가 올해도 뭐 별로 한 게 없다, 야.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뭘 더 해야 돼요?
그, 그 정도 하면 됐지. 그 손님이 없냐? 손님도 많아요. 그래서 예약을 하려고 그러면 아, 그때는 시간이 좀 안 된다 그러고, 그러니까 그 다음 시간으로 좀 잡으라 그러고, 손님도 많아요. 근데 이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보면 겸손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왜 그럴까? 남들이 보기에는 그래도 이 정도 하면 좀 이룬 게 있지 않나? 이렇게 말하겠지만 정작 자기가 느낄 때는 이게 뭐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렇게 했습니까? 본인들이 정말 그렇게 느끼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삶이 아무리 바빠도 바쁜 그 일에 그 일만 하고 그렇게 살면 결국 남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게 되는 것 같고, 결국 내가 뭘 했나 하는 생각만 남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바로 앞에 닥친 일들 처리하는 것만 해도 진짜 시간 많이 걸리거든요. 노력도 많이 해야 돼요. 대충대충 살면 안 됩니다. 진짜 열심히 막 야근도 하고 막 열심히. 가정에서 아이를 낳으면 육아하는 거 보통 일이 아니죠. 하루 종일 이렇게 얼굴이 누렇게 떠가지고 밤도 없고 낮도 없는, 밤이 낮이고 낮이 밤인. 나중에 그 애가 사춘기 되고 나면 엄마가 해준 게 뭐야 이렇게 하면은 이제 내가 한 게 뭔가 싶고 진짜 자괴감 막. 직장에서 가정에서 바로 닥친 일들, 또 우리 앞에 있는 바로 닥친 일들만 하고 살아도 우리는 참 바쁩니다. 다른 걸 할 엄두를 못 냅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쁜 가운데서도 잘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업적을 이루는 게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남보다 업적을 더 이루었든 적게 이루었든 간에 그것만 하면 나중에 우리 똑같은 얘기를 하게 됩니다. 한 게 아무것도 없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업적보다 중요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우리는 이걸 알고 이걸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뭐 작은 업적이라도 이루어야 그게 남는 거고 그게 보람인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뭔지 오늘 본문 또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의 인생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윗과 솔로몬 둘 다 역사상 전무후무한 왕이었죠. 그 업적 면에서 볼 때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업적들이 있겠지만 다윗의 업적을 이렇게 쭉 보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이 사울 왕이었습니다. 근데 사울 왕이 나라의 기초를 제대로 좀 닦아놓지를 못했어요. 사울이 초대 왕이었고 그 앞에 왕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처음이니까 뭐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고 막 일하다가 저기 국정을 보다가 갑자기 농사지으러 가고 막 이랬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 기초를 확립을 누가 했느냐? 다윗 때 와서 한 거죠. 그러니까 다윗 때 와서 고대 근동, 그 밑으로는 그 이집트가 있고 위로는 막 독 강국들이 막 있었는데 그 강대국들 틈 속에 있던 그 이스라엘이라는 조그만 나라를 다윗 때 와서 이제 다른 나라들이 함부로 넘보지 못하도록 국가의 정치, 경제, 군사의 기초를 좀 세워놨어요.
두 번째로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세우기는 했지만 사실은 아버지 다윗이 성전을 먼저 세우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자기는 백향목에 있는 백향목으로 지은 그 궁에 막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그 계신 그 성막을 보니까 이건 이럴 수 없다. 그래서 내가 좀 성전을 짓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지만 하나님은 이제 거절하셨죠. 예, 이유는 다윗이 전쟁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손에 피를 많이 묻혔다는 겁니다. 전쟁을 하다 보면 이 불가피하게 무고한 피를 흘리잖아요. 아무리 합당한 전쟁이라 하더라도 우리 병사도 또 죽는 사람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손에 어쨌든 피를 묻혔어요. 그래서 자기 당대에는 어, 하나님께서 허락을 안 하시고 자기 다음 왕이 될 사람, 그 아들에 가서 성전을 잘 지을 수 있도록 다윗이 뭘 했습니까? 여러 가지 값진 재료들을 자기 당대에 다 쌓아놨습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에 보면 다윗이 이미 자기, 자기 때 자기 업적도 아닌데 석수를 시켜서 성전 건축을 할 돌을 다 다듬게 해놔요. 또 그 돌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고 철과 놋도 있어야 되니까 철과 놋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준비했다고 역대상 이십이 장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또 그 이스라엘에는 좋은 나무가 별로 없었던지 그 위쪽 지방에 그 두로와 시돈 거기 가면 백향목이라고 하는 최고의 목재가 있었는데 그걸 또 엄청나게 많이, 예, 이 최고의 목재까지 다 준비를 해놨어요. 사실상 성전 건축의 업적은 솔로몬이 갖고 갔지만 사실은 성전 건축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다윗이 거의 다 해놓은 거예요. 업적은 솔로몬이 가지고 갔죠. 다윗은 어쨌든 이랬습니다. 근데 솔로몬은 어땠습니까? 아버지 다윗에게 물려받은 나라를 행정적으로 재정비했어요. 열두 행정구역으로 나눴습니다. 이렇게 체계를 갖췄죠. 그 다음에 성전을 완공했고 또 일천 번제를 드렸고 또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뭘 줄까 그랬더니 다른 부귀 영화를 구하지 않고 재판을 잘 할 수 있도록, 그때가 나이가 되게 어렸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재판을 가지고 오는데 이게 듣도 보도 못한 일을 가지고 막 해결해 달라고 그러니까 그 어린 마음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에 보니까 어, 이 종에게 듣는 마음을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우리는 흔히 이제 지혜를 구해서 지혜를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왕이었을 당시, 그 당시가 다윗 때보다 더 부강했고 이 이스라엘 전 역사 중에서 가장 전성기였습니다. 둘 다 다윗, 솔로몬 다 업적 대단했거든요. 이게 업적만으로 따지자고 가만히 보면 솔로몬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업적 면으로 따졌을 때. 제가 다윗을 좋아해서 다윗 얘기를 조금 더 많이 해서 그렇지 원래 어쨌든 나라가 전성기였다 이거예요. 제일 부강했어. 뭐 업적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뭐 돈을 많이 벌든 땅을 넓히든 제일 높은 건물을 짓든 간에 뭐 이런 게 업적이 되겠죠. 열왕기상 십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솔로몬 때 나라가 너무 부강해가지고 경제 발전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솔로몬 시대에는 은은 아예 취급도 안 했대요. 귀하게 여기지도 않았다.
엄청난 경제 발전을 이뤘다고 볼 수 있죠. 솔로몬의 업적이 조금 더 두드러진 것 같습니다. 오늘이 어린이날 당일인 관계로 두 인물의 자녀 양육 부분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당시는 일부 다처제였기 때문에 자녀가 굉장히 많았죠. 다윗도 자녀가 많았고 솔로몬도 많았습니다. 근데 자녀 교육에 있어서 다윗과 솔로몬 중에 누가 더 자녀 교육에 신경 썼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제가 보면 이렇게 둘 다 자녀 교육에 그렇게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둘 중에서 비교를 하자면 솔로몬이 신경을 조금 더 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솔로몬은 잠언을 썼잖아요. 잠언을 기록했습니다. 요즘 우리 교회 이제 새벽 기도마다 잠언으로 이제 묵상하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 이 삼십일 장까지 잠언이 있는데 거기 일 장부터 구 장까지 보면 항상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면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어떤 주는 교훈, 훈계 이런 것들이 막 나와 있어요. 넌 이렇게 해야 된다. 솔로몬이 아들들에게 주는 교훈이 막 나와요. 거기 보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 뭔지가 나오고 뭘 피해야 될지 나오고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막 다 나옵니다. 그렇게 보면 오늘날로 치면 이 자녀 교육 백서를 쓴 인물이 솔로몬입니다. 그런데 자녀 교육 백서를 쓰지 않은 다윗의 자녀를 보면 다윗도 물론 그 암논이나 압살롬 같이 아주 문제를 심각하게 일으킨 아들들도 있었지만 결국 솔로몬이라는 걸출한 왕을 탄생시켰잖아요. 예, 다윗에게는 솔로몬이라는 아들이 탄생했어요. 다음 세대가 탄생한 거죠. 이에 반해서 아들에게 주는 잠언을 쓴 솔로몬은 어떻습니까? 솔로몬이 뭐 이렇게 뭐 잘한 것도 많지만 솔로몬의 자녀 떠오르시는 분이 혹시 있으세요? 다윗의 아들 하면 솔로몬 딱 나오는데 솔로몬의 자녀 아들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솔로몬의 그, 그 많은 자녀를 낳아놓고도 아무도 인물로 키우지는 못했어요. 솔로몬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사람이 르호보암이지 않습니까? 왜 르호보암이 왕이 됐겠습니까? 그 아들 중에서도 그 제일 나았으니까 왕 시켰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르호보암이 왕 되자마자 어떻게 됐습니까? 이 실정을 해가지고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쪼개졌어요. 그 쪼개지게 된 결정적인 역할을 한 인물이 르호보암이에요. 르호보암이 누구예요? 솔로몬의 아들. 예? 그러니까 자녀 교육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 성공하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됐습니까? 뭐가 문제예요? 신앙교육이 중요하다는 것에 대해서 누구나 다 동의하고요. 자녀의 신앙교육 정말 중요하다는 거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고 자녀의 신앙교육 정말 잘 시켜야 돼요. 근데 신앙교육 시키면 애들이 다 교육받고 신앙이 다 잘 자라면 참 좋겠습니다. 근데 안 그런 경우가 많다고요.
더, 더 많은 것 같아요. 자녀에게 신앙교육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차라리 영어 교육시키고 국어 교육시키는 건 쉬운데 신앙교육 시키는 거는 쉽지 않아요. 근데 어쨌든 이 쉽지 않은 신앙교육을 그래도 시키고 있는데 신앙교육 하는 대로 애들이 자라주는가 말이에요. 콩 심은데 콩만 나는가 하는 말입니다. 아닌 경우를 많이 봤어요. 여러분도 많이 보셨죠? 부모님의 신앙은 좋은데 자녀가 신앙이 안 좋은 경우를 자주 봤습니다. 구십팔 년도인가? 그때 이제 제가 전도사 사역을 저기 그 일산에서 조그만 교회, 개척교회라고 할 수는 없고 그렇다고 개척교회가 아니라고 할 수도 없는 그런 애매한 교회에서 사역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 지하에, 건물 지하에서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이제 지상으로 올라가자. 그래서 막 땅을 보고 가고 있었던 그런, 그런 교회였습니다. 근데 거기서 사역을 할 때 아주 훌륭한 그 안수 집사님 그 부부가 계셨어요. 이분은 이 사회적 지위도 있고 인품도 아주 훌륭하고 새벽 기도도 거의 안 빠지시고 교회 내에서 거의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좋아하는 그런 분들이었습니다. 그때는 그 주일날 저녁 예배가 있었거든요. 일곱 시 삼십 분에 저녁 예배 이렇게. 그러면 저는 이제 집이 멀어가지고 저도 그렇고 우리 뭐 유초등부 전도사 하는 그 동료들도 집이 또 멀고 막 그러니까 이 낮에 그 예배를 마치고 저녁 예배까지 있을 데가 없어요. 교회도 좀 조금 해가지고 불편하고 그래가지고. 근데 그분이 자주 이렇게 초대를 하셔가지고 막 매운탕도 끓여주세요. 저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시간이 좀 남았으면 방 하나를 주시고 거기서 조금 쉬었다 가시라고. 조금 쉬었다가 그 교회도 가고 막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더 좋아하는 건지도 모르죠. 근데 그 집에 신앙도 좋고 인품도 좋고 아주 다 좋은데 그 집에 딸만 둘이었어요. 큰 애가 중삼이었고 작은 애가 중일이었어요. 근데 문제가 중삼이에요. 중삼. 그, <clears throat> 그 가끔씩 이제 문제를 일으키는 그 고등학생들, 남자들 보면은 오토바이를 주로 탑니다. 애들이. 근데 요, 이 친구는 딸이라서 오토바이를 타지 못하고 그 가끔씩 밤에 이 폭주족이라고 오토바이 타고 있는 헬멧도 안 쓰고 막, 막 굉음 내고 달리는 친구들 보면 그 남학생 그 뒤에 여학생이 타고 막 손을 흔들고 수건 돌리고 있는 여학생이 가끔씩 있어요. 얘가 걔예요. 그러니까 이 말 다 했죠. 학교 간다고 하고 학교에서는 안 왔다 그러고 이런 일도 많고, 예? 가출도 가끔씩 하고, 이 남학생이 가출하는 거 뭐 다 안, 안 좋지만 이 중삼짜리 여학생이 가출을 하니까 이 부모된 입장에서 이게 참 이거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마음이. 그러니까 부모님이 이렇게 신앙교육을 해도요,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제가 부산에서 나고 자란 교회가 있습니다. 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굉장히 이렇게 오래된 교회인데, 거기서 제가 이제 모태신앙으로 태어났고 쭉 자라왔기 때문에 임원이나 임원은 제가 거의 다 했습니다. 중등부 회장, 고등부 회장 다 했어요. <laughs> 지금 강도사 하고 있는데, 그 교회에서 저의 그 어머니 뻘 되는 전도사님이 계셨어요. 여전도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은 이제 딸 둘, 아들 하나, 막내 아들이 있었는데 그 막내 아들이 제 친구였어요. 그 막내 아들이 제 친구였는데 에, 이 친구가 고등학교만 여섯 번을 옮겼어요. 학교에서 이 도저히 이 친구를 데리고 있을 수 없으니까 다른 학교로 이렇게 권고 전학 이렇게 쫓겨나가서 결국 고등학교 졸업장이 없습니다. 다 이제 결국 이제 퇴학돼 가지고 나중에 검정고시로 이렇게 이제 가는. 이 친구의 활약을 보면 고등학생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전국구로 놀았어요. 자세한 건 오전이라 좀 말씀드리기가 뭐하고, 오늘 오후에 저녁 수요 예배 때 모든 거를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 잘 안 나오시던데 그때 나오시면, 한 번 더 나오시면 제 모든 거를 예. <laughs> 그 부모의 신앙이 좋다고 또 신앙교육에 신경을 좀 쓴다고 해서 자녀가 백 퍼센트 다 신앙적으로 잘한다라고 하는 보장이 백 퍼센트 없더라는 거예요. 신앙교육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닙니다. 어차피 안 되니까 하지 마세요. 이게 아니고, 예, 그게 아니, 아니에요. 다윗과 솔로몬을 잘 보면 결론적으로 잠언을 써서 자녀에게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 뭔지 여호와 경외하기를 가르치려 했던 솔로몬보다 늘 기도하고 하나님을 노래하는 시편을 썼던 다윗이요, 자녀 교육에 있어서 조금 더 나았다는 말이에요. 지금 다윗과 솔로몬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위대한 왕이었고 솔로몬도 위대한 왕이었어요. 그 당시 업적만 보면 솔로몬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지만 삶의 전체적인 면에서 보면, 특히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부분을 보면 다윗은 솔로몬과는 비교도 될 수 없는 큰 인물이죠. 다윗이 누굽니까? 하나님이 다윗 이후에 이스라엘 여러 왕들을 평가하실 때 누구를 기준으로 평가하십니까? 다윗을 기준으로 평가해요. 역대 왕들이 다윗과 같이 했는가 안 했는가를 판단하십니다. 다윗은 모든 왕들의 기준이 됐어요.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이 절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이 기준이 그 조상 다윗의 길로 행했나 안 했나 이거예요. 다윗이 기준이에요. 다른 왕들 평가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의 조상 다윗처럼 행했다, 행하지 않았다. 이 다윗이 기준입니다. 이렇게 다윗이 모든 왕들을 평가하는 기준이 됐어요. 다윗은 왜 이렇게 됐을까요? 왜 모든 왕들의 이 기준이 될 정도로 하나님이 이렇게 눈여겨보시는 이 척도가 됐습니까? 오늘 본문 사무엘하 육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 우리가 봉독한 그 부분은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그 블레셋에게 언약궤를 뺏겼어요. 예, 언약궤를 뺏겼다가 이 언약궤를 이제 다시 이제 찾게 됩니다. 찾게 되는데 이 처음부터 쉽게 다윗 성으로 이렇게 가져오질 못해요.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그 우여곡절 끝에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드디어 이 언약궤가 다윗이 있는 그 성으로 이제 들어오는 그 장면이에요. 다윗 성으로 이 언약궤가 딱 들어옵니다. 언약궤가 뭡니까? 그 당시에 하나님의 임재 그 자체였죠. 그 언약궤가 들어온다는 것은 진짜 하나님의 임재가 다가오는 거예요. 여기서 이, 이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들어올 때 다윗의 행동입니다. 우리 같이 읽었지만 육 장 십육 절 다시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시작. 여호와의 궤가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예, 여기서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이 여호와의 언약궤가 들어오는 걸 보고 미친 듯이 막 춤을 춰요. 옷이 벗어지는지도 모르고 막 춤을 춥니다. 언약궤가 다윗 성으로 들어오는 이때를 빼고 다윗이 이렇게 춤췄다는 부분이 없어요. 거의, 거의. 자기가 전쟁에서 이겼을 때도 이겼다 하고 막 춤췄다는 기록이 없어요. 그 다음에 우리 잘 아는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나서, 이 기적 아닙니까? 골리앗 쓰러뜨리고 나서 춤췄습니까? 춤 안 췄어요. 결혼할 때 춤췄습니까? 사울의 딸 미갈하고 춤 안 췄어요. 결혼이 쉽지 않습니다, 요즘에 젊은이들. 예? 최근에 결혼하신 우리 김주하 전도사님, 이지연 전도사님 계신데 제가 유심히 봤거든요. 그 마지막 퇴장을 할 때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이렇게 음악이 나오자 이지연 전도사님이 춤을 추며 퇴장하는 모습을 봤어요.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런데 어쨌든 다른 것에는 춤을 안 췄는데 여호와의 궤가 들어오는 걸 보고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막 춤을 췄어요. 혼자 춤추는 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원래 진짜 기쁘면요, 진짜 기쁨, 여러분 진짜 기쁜 일이 생겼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만약에 고삼인 자녀가 있다. 근데 어, 원하는 서울대학을 갔어요. 어, 너무 기뻐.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오늘이 셀 모임이에요. 코로나가 아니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셀 모임 하고 나서 어, 약속이 있어요? 자, 우리 식당에 모이자. 밥, 밥 사고 그냥 막 커피라도 사고 그냥. 돈이 안 아까워, 돈이. 그때 뭐 중국집에 그 셀원들 모시고 갔는데 밥을 좀 더 먹, 탕수육 먹어도 돼? 이렇게 물어본다고 해서 절대 밉지가 않습니다. 어, 먹어, 먹어, 먹어. 뭐 더, 더 시킬 거 더. 그냥 뭐 못 사줘서 막 너무 기쁨이 충만하면 내 소유를 나누게 되고 아까워하지 않아요.
이게 너무 다윗이 기뻤기 때문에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십구 절, 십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자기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예. 그러니까 이 세론들한테 이 밥을 쏜 게 아니라 다윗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전 국민을 대상으로 어, 떡과 고기를 쐈고 후식으로 건포도까지 확실하게 후식까지 쐈어요. <laughs> 밥을 쏘시는 분들이 커피까지 꼭 쏘시기 바랍니다. 그 얼마나 기뻤으면 국고를 열어가지고 온 국민에게 막 잔치를 했습니다. 근데 이에 비해서 솔, 솔로몬은 그 말로가 어땠는가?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구 절 이후로 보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금 두 번이나 나타나셔가지고 뭐라고 하시냐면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고 십 절에 하십니다. 예. 그러나 솔로몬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 지혜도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나라가 지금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는데 왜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가지고 경고를 그렇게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아요? 왜 그랬을까요? 여호와의 말씀에 솔로몬은 기쁨을 얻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솔로몬은 자기의 삶의 기쁨을 딴 데서 찾았어요. 어디서요? 이방 여인들에게서 찾았습니다. 아시잖아요. 천 명의 예, 여인들. 그 여인들이 다 이방 여인들이었기 때문에 이방 신까지 같이 모시고 와. 이렇게 예? 우상 갖고 옵니다. 그 너무 사랑스러우니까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지 않았느냐? 이 초기에 앞부분에 보면 여호와를 사랑했다고 나와요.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했다고 나옵니다. 근데 이 사랑이 바뀝니다. 마음을 돌렸어요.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그랬어요. 마음이 떠나버렸어요. 기쁨을 다른 데서 찾았어요. 다른 데서. 하나님하고 기도할 때는 의무적으로 하긴 하죠. 근데 기쁨은 찾지를 못해요. 솔로몬은 그의 삶 동안에 기도응답도 여러 번 받았을 거예요, 분명히. 나라가 좀 어려워지거나 여러 가지 좀 힘든 일이 있었을 때 기도도 했을 거라고요. 근데 기도 응답은 여러 번 받았을지 모르겠지만 여호와로 인하여, 여호와 자체 기도 제목을 줘서 기쁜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 하면 기쁜, 예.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법은 깨우치지 못했다는 거죠.
솔로몬의 지혜도 훌륭했지만 그보다 더 빛난 것은 다윗이 가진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이게 훨씬 더 빛났죠. 솔로몬은 지혜를 가지고 나라를 부강하게 했습니다. 지혜로 얻은 부귀영화를 누렸어요. 지혜로. 그런데 부귀영화를 누리는데 바빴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인생의 초점을 맞췄습니다. 전쟁에서 이겨도요, 그 많은 그 어떤 그 기병과 말과, 이 하나님께서 말을 많이 두지 말라 그랬기 때문에 말의 힘줄 다 끊어버렸습니다. 아주 소수만 남기고 하나님의 기쁨이 자기의 기쁨이 되도록 다윗은 그렇게 만들었어요. 이 조금의 차이가 끝에 가면 완전히 다른 결과를 갖고 옵니다. 솔로몬과 다윗의 가장 큰 차이점은 업적도 아니고 공로도 아니고 무엇에 진심으로 기뻐했는가, 이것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이 기쁨은 숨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정말로 어떤 것에 어떤 것에 가치를 두고 있는지를 알려면 뭐가 나한테 다가올 때 진짜 기쁜지를 보면 돼요. 이, 이거 수, 숨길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한테 숨길 수 있는데 내 속에서 진짜 막 너무 기뻐, 너무. 뭘 그렇게 기뻐하는지를 보면 내가 가장 기뻐하는 그것이 지금 나의 신이에요. 내가 섬기고 있는 대상이라고요. 거기에 내가 섬기는 신이 있다는 겁니다. 내 기쁨의 대상, 예, 나의 기쁨의 대상, 그것이 바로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어떤 게 더 위대하다고 여러분 생각합니까? 나라를 부강하게 하는 것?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기쁨이 내 기쁨이 되게 하는 것. 어떤 게 더 위대할 것 같아요? 이 가만히 들어보면 이 나라를 부강하게 하는 거, 이 위대한 거 아닙니까? 이보다 더 큰 업적이 어디 있겠어요? 이스라엘 역사 지금까지 볼 때 솔로몬 때가 최고였습니다. 위대한 업적을 이루었죠. 근데 말로가 좋지 않았어요. 나라를 부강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솔로몬이 가진 지혜도 없었지만 그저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올 때 옷이 벗어지는지도 모르고 미친 듯이 춤을 추고 막 미처 어쩔 줄을 몰라 하는, 어떤 게 진짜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물론 솔로몬의 일천 번제도 기쁘게 받으셨지만 다윗의 기쁨의 춤을 더 기쁘게 받지 않으셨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윗은 솔로몬보다 똑똑하지도 않고요, 나라의 영토를 크게 넓히지도 않았고 교훈이 될 만한 책을 쓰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그가 한 것은 그저 매일 하나님 앞에서 울고 웃으며 했던 그 기도, 그 노래, 그걸 받아 적은 것, 그게 바로 다윗의 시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다윗의 삶을 그 이후 모든 왕들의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업적이 아니고 무엇을 기뻐하는가였어요. 여러 아들 중 솔로몬이라는 또 후계자까지 얻게 됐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많은 걸 했는데도 나중에 보면 뭐 하나 해놓은 게 없다고. 솔로몬이 마지막에 죽을 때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많은 걸 얻었고 이루었지만 이룬 게 없다. 나라도 크게 해놨고 금과 은도 많이 갖다 놨고 다 해놨는데 죽을 때 돌아보면 아무것도 해놓은 게 없다고. 그러나 하나님 한 분 때문에 기뻐할 수 있었던 다윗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 기쁨으로 모든 걸 이룬 사람이었습니다. 아니, 모든 걸 이룬 사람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이루어주시는 기도 제목들 때문에 이루어주시니까, 나에게 기도, 제, 기도 응답해 주시니까 기뻐하고 있는 건지 우리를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기쁨의 능력이, 능력을 회복해서 하나님 한 분만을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